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뱀띠 운세 준비했습니다.
네. 네. 자, 갑진년 음, 뱀띠 분들 올해 총 운세 같은 경우는요. 자, 뱀띠. 어떻게 보면은 뱀이 천년을 갖다가 돌을 닦아야 용으로 해갖고 승천을 한다고 하잖아요. 어. 근데 또 그만큼 또 그러면 힘든 시기겠구나 이렇게 생각들을 하시는데, 뱀띠 분들은 갑진년 한 해는 안 좋은 시기가 아니야. 어. 뱀띠 분들은 어, 한마디로 이렇게 딱 일축시켜서 얘기한다 그러면은, 아, 내가 뭔가를 갖다가 할 수 있는 기회의 발판, 음, 발판이 한 해가 될 수 있는 게 갑진년 한 해라고 보시면 돼요. 뱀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십삼 년도가 정말 지긋지긋했을 거야. 징그럽기도 하고 인간도 그렇고 일도 그렇고 금전도 그렇고 정말 짜증나고 약 올리는 한 해, 뭔가 돈이 들어와야 되는데 돈이 나가는 한 해, 문서상에 거래를 해야 되는데 문서 거래도 안 되는 한 해가 이십삼 년도 그 한 해였을 거예요. 하지만 이십사 년도 갑진년에 딱 들어서면서부터는 뱀띠분들 모든 게 이제 슬슬 바뀌어야 돼. 어, 또 모든 게 이제 바뀌는 시기야. 나한테 힘을 줄 수 있는 시기, 뭔가를 해야 됐을 때 발판이 될 수 있는 시기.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, 나는 음, 뱀띠분들 같은 경우는 정말 가장 중요한 시기가 저는 이십사 년도 갑진년 한 해라고 정말 못을 박아주고 싶어. 이십사 년도 같은 경우는 인간과 금전과 일과 문서와 이 모든 게 이제는 내가 슬슬 풀리는 시기라 풀려 나가는 시기 그 한 해라고 보시면 가장 좋은 한 해가 바로 이 갑진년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문서상의 이동, 응, 이동수가 되게 강한 시기가 지금 삼월달, 사월달에 문서상의 이동하고 변동수가 가장 강한 시기가 삼, 사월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뱀띠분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얕다고 하지만은 있잖아, 실속을 못 차려. 약은 척 하면서 자기 실속도 못 차리고, 어? 남 좋은 일만 자꾸 시키는 식이고 몸만, 몸만 바빠. 어, 몸만. 내가 동서남북 열심히 뛰어다녀, 뛰어다녀도 들어오는 게 있어야 되는데 그러지는 않았단 말이야. 어, 그러다 보니까 이십사 년도 같은 경우는 아유, 이십삼 년도하고 이십, 갑진년도 똑같겠구나 이렇게들 생각하지 마시고, 갑진년 한 해에 이십사 년도는 어, 뱀띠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슬슬 내가 이제 뱀에서 이무기가 됐다 생각하시면 돼요. 이무기 다음은 이제 용으로 돼갖고 승천을 하시잖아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내가 이무기, 어, 이 아까도 얘기했잖아요. 발판이란 말이야. 그 발판이 하나에 삼을 수 있는 시기가 갑진년 한 해이기 때문에, 음, 뱀띠분들 같은 경우, 자, 이제 삼월달, 사월달부터는 운기가 급속도로 바뀔 거예요. 갑자기 느닷없이 생각지도 않았던 게, 생각지도 않았던 사람들이 나를 갖다가 갑자기, 야, 너 이거 나하고 뭐 좀 해보자, 당신 나하고 이걸 한번 해보자, 이런 사람들이 느닷없이 들어와 갖고 갑작스럽게 뭔가 변화가 많이 생기는 그런 시기가 상반기 한 해라고 보시면 돼요. 어, 그리고 이동하고 변동을 무조건 줘야 돼. 환경도 바꿔줘야 돼. 안 그러면 집에서도 내가 무슨 이동 변동을 못 주게 되면 집 안에서도 내가 환경을 바꿔줘야 돼. 가구를 옮긴다든지, 음, 침대 위치를 바꾼다든지, 아니면은 뭐 커튼을 갖다가 조금 색깔을 바꾼다든지, 집 안에서도 환경을 갖다가 이렇게 바꿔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니까 굳이 막 큰 움직임을 줄 수 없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렇게 집 안에서도 좀 움직임을 좀 바꿔봐 주세요. 그리고 특히 어, 뱀띠분들 버려야 될 게 뭐냐면 갑진년 한 해 딱 한 가지 버려야 될 거 보면은 천상천하 유아독존, 음, 자기가 최고, 그거는 조금 내려놓으셔. 안 그래도 뱀띠분들은 자기가 최고인 거는 다 알아. 대한민국이 다 알아. 아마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분명히 얘기를 할 거예요. 야, 너는 진짜 어떻게 네가 최고라고 생각을 하니? 이건 남자 여자나 똑같아. 뱀띠분들은 절대 지지 않으려고 그래. 아주 그냥 자기가 그냥 틀린 것도 어떻게 해서든지 그냥 우기면서 그냥 그걸 갖다가 막 응? 자기가 맞다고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거를 조금 내려놓으셔야 돼. 갑진년 한 해에는. 그러다 보면 아까도 얘기했잖아요. 느닷없이 나 주변에서 나를 유심히 보던 사람이 갑자기 어, 당신 나하고 이거 한번 해봅시다. 당신 내가 여지껏 지켜봤는데 당신하고 나하고 이거 하고 당신이 뭐 이렇게 금전이 없어? 그럼 내가 당신한테 금전을 대줄게. 당신 이거 한번 해봐. 이렇게 이게 횡재라고 하잖아요. 이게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시기가 갑진년 한 해이기 때문에 어, 되도록이면은 다른 거 다 필요 없어. 뱀띠분들 모든 걸 내가 응, 내 고집, 응, 그거를 갖다가 아까 내가 그랬잖아. 내가 최고, 내가 나 위에는 아무도 없어. 그것만 조금만 내려놓으면은 분명히 주변에서 생각지도 않던 사람들이 생각지도 않던 일이 생각지도 않던 금전들이 들어올 수 있는 시기가 갑진년 한 해니까 그런 생각으로 그런 마인드로 갑진년 한 해를 대처를 하시면은 정말 괜찮은 한 해가 될 겁니다. 자, 뱀띠분들 같은 경우는 애정운, 올해는 운은 풀려. 갑진년 한 해는 운은 풀리는데 부부간의 이별, 이거는 전부터 있었어. 부부간의 이별은 이거는 올 뿐만이 아니고 계속 전부터 계속 끌고 오던 거야. 그게 올해는 수면 위로 정말 확 올라올 수 있는 시기야. 그러면 어떻게 돼? 깨진단 말이야. 부부간의 이별수, 부딪혀서 깨지는 의미가 되게 강해. 어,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부부간의 이별이 될 수도 있고, 이거는 이별만 될 수도 있는 게 아니고 이건 사별도 될 수도 있어요. 둘 중에 하나 누가 잘못될 수도 있는 운도 강하게 들어오는 시기로 볼 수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부부간의 가정, 가정에 좀 화합되게 부부간에 서로가 존중하고, 왜냐면 뱀띠분들이 밖에 도는 사람들이 좀 많다고 봐야 돼요. 그러다 보면 어떻게 가정은 등하시하게 되잖아. 밖에 돌다 보면은 밖에서는 백 점인데 집에서는 빵점일 수가 있단 말이야. 그게 올해 갑진년 한 해는 수면 위로 예전부터 오던 게 수면 위로 올라와 갖고 그 폭발을 할 수 있는 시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부부간에는 되도록 올해는 이별수가 좀 강하게 들어오니까 되도록이면은 서로가 조심조심 하면서 현명하게 이렇게 대처를 하시면은 괜찮은 한 해가 될 거예요. 어, 그리고 이거는 성격 싸움이야, 성격. 어, 아까도 얘기했잖아. 뱀띠분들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, 응. 내가 최고니까. 어. 이건 그러면 김정은이지 뭐. 김정은이랑 똑같단 말이야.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갖다 독재. 내가 다 쥐고 흔들어야지. 응? 누가 내 주변에서 내 마누라가 됐든지, 이거는 남자 여자도 마찬가지야. 응? 어? 내 마누라가 됐든지 내 신랑이 됐든지 얘기하는 거는 네가 한 건 다 틀려. 내가 생각하고 내가 말하는 게 다 맞아. 어, 이런 거를 조금 버리고 이런 거를 조금 내려놓으면서 가는 시기가, 시기라 생각을 하시면은 가족도 조금 그런 불화도 좀 잘 거고 하니까 그런 부분은 이 갑진년 한 해는 좀 조심해서 넘어가시면 되고, 자, 건강 부분에 대해서는 이 보통 보면은 이 뱀띠분들 같은 경우는 일단 당뇨, 당뇨가 좀 많은 분들이 좀 많아요. 어, 다른 띠분들도 그렇지만은 뱀띠 같은 경우는 당뇨, 어, 이런 부분도 많고, 그 다음에 이게 관절이라고 그래야 돼. 이 무릎, 무릎, 어, 이런 부분은 이게 통풍이라고 하지. 통풍도 또 많은 분들이 또 보면은 이 뱀띠 분들이야. 어, 어, 통풍, 어, 그리고 어디가 좀 부러지고, 음, 부러지고, 뭐 뼈가 부러지고 뭐 이런 게 또 많은 분들이 또 뱀띠 분들 중에 하나예요. 그게 왜냐면 활동이 강하기 때문에, 활동력이 막 강하고 활동력이 넓이, 넓, 넓기 때문에 고관절이라든지 이런 관절 쪽으로, 어, 그런 부분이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. 건강으로는. 올해 갑진년 한 해는 또, 올해 갑진년 한 해는 또 더 바삐 내가 다녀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그게 더 하니까 오히려 관절도 지금부터라도 어, 내가 좀 생-, 신경을 쓰면서, 만약에 통풍이라는 지병이 있으면은 그것도 이제 내가 어, 예방을 하면서 이제 넘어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, 그리고 또 이 뱀띠분들 올 한 해 같은 경우는 상반기는 좀 괜찮아. 하지만 중반기쯤 가게 되면은 되도록이면 운전 사고수가 들어올 수 있으니까 운전하는 거 교통, 음, 교통사고, 어, 그런 부분은 중반기에는 조금 조심하면서 넘어가시는 것도 올해 어, 건강상으로도 좀 좋으니까 그런 부분 좀 하시고, 그리고 뱀띠분들 올해 갑진년 한 해는 집안에 어른들이 됐든지 부모가 됐든지 아니면은 뭐 친척이 됐든지, 어, 그런 쪽으로 이렇게 상을 당할 수 있는 수가 좀 있어. 그러니까는 뱀띠분들 같은 경우는 올해는 상복도 또 입을 수 있는 시기가 또 강하게 들어오는 시기니까, 상문이 들어오는 시기가 강하니까, 음, 그런 부분은 좀 이렇게 하시고, 그러다 보면은 또 뱀띠분들 술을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. 어, 간이 안 좋아지겠지. 올해는 갑진년 한 해는 뱀띠분들을 갖다가 막 바쁘게 이끌어주는 한 해고 뭔가를 갖다 발판이 될 수 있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술자리가 또 많아질 수가 있어요. 그러면은 그것도 내가 조절을 잘 하면서 간이 나빠질 수 있으니까 건강상으로는 그런 것도 좀 신경 쓰면서 넘어가시고, 전체적으로 우리 뱀띠분들 같은 경우는 갑진년 한 해는 어, 아까도 말 처음 부분에 말씀했듯이 뭔가를 갖다 올해 이십사 년도는 내가 발판을, 내가 용으로 승천하기 위해서 그 발판을 딱 만드는 가장 중요한 시기가 하나가 갑진년 한 해라고 생각을 하시고, 그런 마인드로 다 잊어버려. 이십삼 년도까지는 올부터 내가 뭔가를 다시 시작한다. 올해부터가 나다. 올해부터는 내가 진짜 뭔가를 내가 진짜 보여주겠다. 그런 마인드로 가시게 되면은 정말 갑진년 한 해가 뜻깊은 한 해, 아, 정말 나를 갖다가 진짜 뭔가를 갖다가 발판을 해줄 수 있는 그런 한 해라고 볼 수 있으니까요. 어, 뱀띠분들 한 해, 어, 갑진년 한 해는, 어, 용기 잃지 마시고 힘내시고, 어, 자, 오늘 이 시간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